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누입니다. 오늘은 리와인드 뮤비가 복구가 됐죠. 그리고 리와인드 뮤비의 저작권을 주장을 했던 뱁시트레인 이름이 삭제가 돼가지고 좀 난리가 났습니다. 결국에는 이제 뱁시트레인이 자기 이름을 삭제시켜줬기 때문에 저작권 침해 신고를 철회한 거 아닌가, 이런 이야기가 나왔는데 오늘 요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리와인드 공식 뮤비의 저작권 침해 신고를 통해 가지고 영상이 내려간 사건이 있었죠. 이 VI맵 제작자가 이 범죄 집단의 컨텐츠에 내 이름이 올라가 있는 게 내 명예를 실추한 거고, 나는 이런 범죄 집단에 가담을 했다는 사실이 부끄럽다, 내 이름 삭제해달라, 이런 식으로 요구를 했었단 말이야. 그런데 왁천지들이 패러블이 이걸 무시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VI맵 제작자 뱁시트레인이 자기 이름을 삭제하기 위해 가지고 저작권 침해라는 신고를 통해 가지고 그런 행동을 취하면서 자기 의견을 통과시키기 위해 가지고 어필을 했었다 이거죠. 그런데 지금 현재 리와인드 영상이 복구가 됐습니다. 근데 복구 당시에는 아직까지 이제 뱁시트레인의 이름이 삭제가 되고 있지 않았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제 이 이름을 삭제해 주는 걸로 합의를 봐가지고 결국에는 사건이 끝나지 않겠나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좀 지나니까 이름이 삭제가 된 상태로 지금 현재 유지가 되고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은 이 왁천지들이 뱁시한테 직접 연락을 한 거야. 그래가지고 네가 이름을 삭제해주기를 원하는 거지, 이름을 삭제해줄 테니까 저작권 침해 신고를 철회해줘 라고 해가지고 뱁시트레인이 알았다, 내 이름만 삭제해준다면은 저작권 침해 신고한 거 철회하겠다, 이런 식으로 사건이 해결됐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이게 아니라면 얘네들이, 그러니까 뱁시트레인이 철회를 안 했는데 복구가 됐다고 한다면은 이거는 패러블이 법적 대응을 통해 가지고 영상을 복구를 시키고, 왁천지들은 이제 법적으로 우리는 뱁시가 요구하는 요구 조건을 들어줬다, 그런데 쟤는 여전히 저작권 침해 신고를 철회해주지 않았다, 그래가지고 우리는 법적 대응을 하겠다, 우리는 억울하다, 우리는 저작권 침해를 하지 않았다 라고 주장을 하려고 미리 다져두는 거야. 그러니까 법정에서 주장할 건덕지를 만들어 두는 거죠. 미리 이제 법정 싸움을 준비하는 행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뱁시가 철회를 한 건지 안 한 건지 본인이 직접 밝히지 않는 이상은 철회인 건지 아니면 차후의 법적 대응 전략인 건지 아직까지는 확실하지 않다 이거죠. 그런데 아마 철회한 거 아닌가 싶어요. 그래가지고 어쨌든 간에 지금 영상이 복구됐기 때문에 채널 저작권 경고는 사라진 상태입니다. 그래가지고 이 채널이 터질 가능성은 낮아졌어요. 왁타버스 채널 터지는 거 꼭 보고 싶었는데 저 뱁시라는 개인이 싸우기에는 법인과 법무팀이라는 게 좀 힘들지 않았나, 안타까운 이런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쵸?